그냥 하이페리오 테크니아 정도로 생각하겠습니다. 하는 맵인데.
뭐 메탈페이스랑 뭐 누구랑 합작한 익대 하나 있어.
오야. 싱크가 겁나 잘 맞을 것 같아. 그럼. 나도 코아레타 깨고 아팅라 깨고 시온익대 좀 해보자.
아, 텔레폰 짜증나지.
인직님, 엔비 할만합니까? 그래요? 셀레스티얼 포스는요? 음흠. 이야, 포럼 하위권은 거의 다 깨셨네. 네, 아니에요? 한국 포럼 데몬 리스트.
만에 이십오 퍼센트다. 아! 셀포 이십칠 두 번 먹어.
뭐요?
설마 두 번째야.
짠. 셀포?
오 지지.
뭐요, 뭐.
뭐야, 갑자기. 이거. 와, 곧 이제 결과 나오네. 리, 레이건.
와, 셀포. 와.
와.